안녕하세요 여러분, 샨토끼입니다. 인스타나 유튜브 보다 보면은 꼭 이런 광고 제품들 정말 많이 뜨잖아요. 뭐 틱톡에도 많이 뜨기도 하고. 진짜 이렇게 된다고? 뭔가 정말 혹할 만한 그런 느낌으로, 과연 그 느낌으로 나올 것인가? 같이 제품 써보면서 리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러 가시죠. 깡초! 자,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 이거 보신 적 있죠? 이런 거 막 물에다가 막 넣고 파운데이션 그거 찍어가지고 바르고 <laughs> 궁뎅이 퍼프 요것도 샀어요 제가. 불로 팡팡 두드리면은 그냥 이렇게 싹 깐달걀처럼 얼굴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위에다가 파우더를 또 발라요. 가루를 한번 날려줘야 돼요. 이렇게 날려주고 팡팡팡팡. 근데 파우더를 하면서 막 이렇게 두드린단 말이에요. 물을 아무리 싸도 뭐 지워지진 않아요. 묻어나지도 않고 뭐 그렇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는데 막 오 일 배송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좀 빨리 오더라고요. 가장 밝은 호수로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가 상당히 걱정이 됐어요. 너무 하얄까봐. 어, 하얗긴 하얗다 근데 살짝. 생각보다 두껍게 발리겠는데 이거? 제 핏줄 안 보이는 거. 양쪽 보세요. 느낌 오시죠? 어, 향은 괜찮은데요? 그리고 틱톡에서 정말 자주 등장하는 요거 요거 궁뎅이 퍼프 아주 빵실빵실하네요. 그냥 선크림만 바른 상태입니다. 틱톡에서 나오는 것처럼 발라보겠습니다. 거기 화면에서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그냥 팡팡팡팡. 음. 거울을 봐야겠다. 사실 기초도 되게 꼼꼼히 안 하고 대충 한 상태인데 어, 생각보다는 잘 발리네요. 생각보다 촉촉한데 이거? 그리고 요거 퍼프가 어, 초크초크한데요? 이게 뭐 제가 뭐 물도 안 묻혔는데 조금 컬러가 하얗긴 한데 뭐 쉐딩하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두꺼운 것 같은데 또 두드리니까 어? 생각보다 얇게 발리네? 이거 의외인데요 여러분? 생각보다 얇게 발려요 이거 지금. 발릴 땐 확실히 촉촉한데요 이거? 매트하고 뭔가 두껍게 깔릴 것 같은데 펴지면서 되게 얇게 발리네요. 오. 아니 다른 건 모르겠고 이 퍼프가 좋네. <laughs> 촉촉합니다. 이렇게 살짝 윤기 돌죠? 괜찮네? 이 퍼프 진짜 괜찮네요. 쫀쫀하게 이렇게 팡팡팡팡 이렇게 되니까 왜 샵에서 바르는 것처럼 팡팡팡팡 이렇게 잘 눌러주잖아요. 그게 저절로 작동되는? 컬러 같은 경우는 손등에 봤을 때는 살짝 노란기가 돌아서 그랬는데 발라보니까 오히려 조금 잿빛이 돌아요. 그래서 붉은기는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화면에 나온 것처럼 막 말도 안 되게 막 이렇게 막 커버력이 엄청나다거나, 물론 제가 이렇게 많이 안 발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커버력이 막 엄청 좋고 이런 건 아닌데 적당하게 커버력이 잘 되는 그런 정도? 이렇게 파운데이션 발라줬고 요 세트로 제가 또 요걸 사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진짜 옛날 스타일로 생겼고 보면 뭐 지문같이 이건 뭐죠? 이렇게 해서 쓰는 건가? 열려라. 아, 잠깐만. 열렸다. 가루처럼 돼 있습니다. 이렇게 망으로 돼 있는데 똑같이 해봐야지. 오, wow wow wow. 양 조절이 이게 맞나 이게 지금? 어? 맞아 이게 지금? 괜찮아 이거 지금? <laughs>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잖아요. 이게 맞냐고요 지금. 우리 어릴 때 그 밀가루 사이에 이렇게 과자 숨겨놓고 앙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고 온 사람 같네요. 파운데이션까지는 괜찮았는데 제가 뭔가를 잘못한 걸까요 지금? 제가 지금 뭔가 잘못한 거죠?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뽀샤시하기는 무지하게 뽀샤시하네요. 거의 뭐 인간 블러예요 이게 지금. 에이아이 같네요. 이런 브러쉬로 좀 털어내겠습니다. 자, 어쨌든 했는데 어, 아니 이거 뭐 묻어날 수가 없어요. 아니 그 영상처럼 똑같이 뭐 절대 묻어날 수가 없어요. 전혀 묻어나지 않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한 겹을 코팅한 느낌으로 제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거의. 근데 좀 신기한 게 있다 여러분. 그렇게 밀가루처럼 많이 했는데 뭔가 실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그냥 파우더 한 것 같은 느낌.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제가 여기다 또 산 게 블러셔를 좀 사봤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쓰리씨 보는 것 같은데? 아, 마크가 너무 똑같아요 여러분. 이게 블러셔에서 좀 인기가 있었고 컬러가 되게 이쁘더라고요. 복숭복숭하고 pinky pinky한 그런 보송한 스타일인데 이거는 먼저 밑에 뭐라고 써있지도 않아요. 이게 몇 호인지 알 수가 없지만 대충 느낌상 요게 핑크고 요게 오렌지 컬러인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좀 궁금했던 핑크 컬러 이런 컬러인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웜하네요. 요 아래 부분 요게 오렌지 컬러인데 여기 나와 있는 거랑은 컬러가 좀 다릅니다. 하트를 그려서 오, 발색 좋다. 뽀용하게 올라가네요. 좀 더 진하게. 발색 진짜 좋다. 반대쪽에는 이 오렌지 컬러. 요거는 좀 더 웜하게 퍼지는데 제가 원하던 색상은 아니긴 한데 무난한 컬러입니다. 한 번만 발라도 옆에 거랑 똑같네? 전 이쪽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쪽은 좀 실제로 봤을 땐 좀 많이 웜한 느낌이 나가지고 구매를 한다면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굳이 우리나라에 이런 제품이 많아서 이 제품을 굳이 구매를 할까? 한다면 잘 모르겠긴 한데 제품력 자체는 나쁘진 않습니다.
진짜 핫한 애예요. 얘 요 립 제품인데 인투유라고 수채화 같은 입술을 표현해주는, 구매하신 분들 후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일단 가장 인기가 많은 요거 피디 공일 번 이엠 십이 번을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펜슬을 같이 줍니다. 요게 또 괜찮아요. 요걸로 꼭 바르라고 들어있습니다. 근데 얘가 제형이 좀 특이해요, 진짜. 무슨 푸딩 젤리같이 생겼어요. 근데 진짜 핏빛 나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이게 바르면 다르더라고요. 얘도 보면 볼 때는 약간 고추장 고추장하는 색인데 이게 바르면 다릅니다. 먼저 연한 컬러인 이 컬러 먼저 발라보겠습니다. 묻어나온 것 자체가 이렇게 젤리같이 묻어나거든요? 장난 아니죠? 너무 예뻐. 이런 느낌. 바르고 나면 이런 느낌이 진짜 나더라고요. 퐁실퐁실 무슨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런 컬러처럼 멀리서 보면 요런 뭔가 뿅 이렇게 보이는 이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 입술색을 좀 지우고 요 레드 레드 요게 인기가 많습니다. 완전 핏빛 아니에요? 그냥 봤을 때? 너무 얼굴이 형광등이 팡 켜지는 그런 컬러로 발색이 됩니다. 무슨 워터멜론 창 아니면 체리 창 이런 느낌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레드입니다. 제가 요즘에 레드 종류를 잘 안 바르는데 얘는 진짜 너무 예뻐서 잘 바르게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유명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추천. 음. 그 다음에 써볼 거는 이것도 진짜 신기한 건데 요겁니다. 이게 화장품이라고. 이게. 이게 볼펜인데? 그래서 제가 사봤습니다. 이게 볼펜처럼 생긴 화장품인데 눈썹 아이브로우도 되고 애교살도 되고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도 들어있고 글리터도 들어있고 입술 라이너도 되고, 바로 제가 쿠팡에서 찾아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일단 눈썹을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눈썹 그림 있죠? 이런 느낌이에요. 제법 발색이 뛰어납니다, 여러분. 근데 컬러는 나쁘지 않아요. 오, 진하다. 굉장히 살살 그려야겠네. 제가 거의 지금 힘을 이 수준으로 주고 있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헉, 제가 살짝 힘줬는데 이거 보세요. 브러쉬로 풀어주면서, 근데 다행히 잘 풀어져서 다행이에요. 요 정도? 근데 약간 경계가 생겨요, 잘못하면. 여기 돌리라고 써있는데 돌리면 나오는 건가? 오! 나온다! 지금 돌리니까 나오고 있어요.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이라이너. 오! 발색이 좋군요. 제가 지금 눈화장을 안 해서 아까 썼던 이 블러셔를 깔아볼까 봐요. 대충. 어? 이거는 아예 더 예쁜데 이거? 의외의 발견이다 이거 진짜. 눈매 예쁜데 이거?
좀 두껍게 나오는데? 라인의 끝에 살짝 이렇게 빼주면 어, 이건 괜찮은데요? 이렇게 해주고 좀 이렇게 뭉뚱하게 나오니까 자, 그리고 블렌딩이 잘 되네요. 그냥 살짝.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반짝이 굉장히 반짝반짝합니다. 은갈지 컬러. 어허. 이게 컬러가 막 되게 예쁘진 않다. 마지막으로 이 립 부분 약간 브라운기가 많이 돕니다. 저한테는 어두울 것 같긴 한데 너무 진한데? 약간 그림자처럼 이렇게 외곽 같은데 이렇게 그 외로는 전 못 쓸 것 같아요. 입꼬리 올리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 돈 주고 굳이? 자, 다음은 바로 요겁니다. 두 가지 컬러를 다 구매를 했는데 이쪽은 약간 쿨 톤, 이쪽 웜 톤 이런가 봐요. 컬러 자체는 너무 예쁘네요. 쉐딩이랑 하이라이터 같이 들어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그래서 일단 얘를 주로 광고에 쓰시니까 이걸 써볼게요. 요걸로, 요걸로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눈 밑에다 발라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뭐가 됐어요 지금? 여기도? 뭐 차오르는 느낌은 있긴 있어요. 이쪽이랑 눈 보면 차이는 있는데 뽀샤시해지는 느낌은 있네요. 여기다가도 하나네? 팔자에다가도 하나 봐요. Before 이렇게. 음, 좀 차이가 좀 있긴 있네요. 어때요? 많이 다른가요? 그러면 마저 이쪽도 해보겠습니다. 오, 조금 화사해진 느낌 정도인 것 같아요. 이 아이고, 나 이게 싫어. 너무 끄덕끄덕거려요, 그죠? 아, 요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거 손 찌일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요거 쉐딩 부분 요거를 써볼게요. 이게 빛이 안 보여서 이렇게 좀 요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그렇게 막 엄청 뭘 한 느낌보다는 실제로 지금 거울로 보고 있는데 실제로 보면 좀 자연스럽습니다. 이 쉐딩은 되게 마음에 드네요. 딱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쉐딩이 이렇게 됐습니다. 코가 높게 보이죠? 제 코 이렇게 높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와우. 어마어마한데 이거? 하이라이터가 장난이 아니네. 와우. 멀리서 보면 더 보이죠? 코밖에 안 보이죠 지금? 근데 이거 주의하셔야 될 게 입자가 엄청 고르지 않아서 이렇게 모공이 좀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쁘긴 예쁘네요. 엄청 뚜렷하게 보이네요. 옆에서 보면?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광고 아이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나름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 자, 이쯤에서 제가 써본 결과 추천템 첫 번째 요거! 요거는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요거 틴트 지금 바른 거 너무 예쁘죠? 어, 지속력도 지금 괜찮아요. 제가 말을 계속 많이 하는데도 괜찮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막 발랐는데 궁뎅이 퍼프? 어, 애기 궁뎅이 퍼프 요거랑 궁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쓸 것 같아요. 케이스만 빼고는 좀 저는 만족도가 있었던, 그래서 요 정도로 광고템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짱짱!